예, 보신 대로 아마 참 많은 클리셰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그런 지점들이 계속 저희 시청자들한테 좋은 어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저희만의 분명히 또 다른 이야기, 다른 캐릭터, 다른 배우가 있기 때문에 어떤 충분히 또 다른 장점으로 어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런 와중에 또 저희 드라마가 그래도 다른 어떤 로코 드라마하고의 어떤 차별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지점은 이번에도 저희 작업을 하면서 참 많이 깨달았던 건데 저희 배우들 같아요. 1차적으로 남자 주인공을 맡은 성훈 씨 같은 경우 저도 이제 다른 작품을 통해서 성훈 씨가 연기하는 걸 봤었지만 막상 이제 저희가 이번 애타는 로맨스를 작업하면서 제가 깨달은 지점은 상당히 폭이 넓은 배우다라는 걸 제가 깨달았었습니다.
어.
근데 당연히 어떤 진지함과 그런 우수가 찬 어떤 눈빛도 갖고 있는 배우지만 정말 놀라운 지점은 사실은 코믹감이 엄청 뛰어나다라는 걸 제가 매번 감탄을 했었고 실제로 이제 저희가 어떤 분명히 이제 작가님들이 너무너무 재밌게 잘 써주셨지만 사실 배우들이 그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또 하나의 플러스 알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지점에서 정말 너무너무 저희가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사실은 저희 뭐 드라마나 뭐 영화나 사실 이쪽 내러티브를 구사하는 어떤 장르에서 성훈 씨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정말 커지지 않을까라는 확신이 좀 들고.
음.